3월 15일 사랑의 메세지 갓톡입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12장 13절에서 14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가 붙잡고 믿고 의지해야 할 대상은 입니다. 한 남자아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머리가 빠지더니 안타깝게 대머리가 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열심히 고민하고 또 고민한 끝에 머리를 심기로 결정했고 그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과감히 집을 뛰쳐나가 돈을 벌었습니다. 갖은 고생을 해가며 2년 동안 돈을 열심히 벌어 마침내 머리를 심었습니다. 이제는 누가 봐도 멋진 젊은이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 모습을 어머니에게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는 집으로 달려가 문을 차고 들어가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 좀 보세요. 아들이 멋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는 애타게 기다리던 아들을 만나자 정말 반갑게 반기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너 군입대 영장 나왔다. 이 이야기는 세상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웃기고 슬픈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힘들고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험한 세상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붙잡고 무엇을 믿고 무엇으로 위로받으며 살고 계시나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돈이 곧 행복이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고 돈이 있으면 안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은 혹시 썩어 없어질 부귀영화를 붙잡고 인생을 허비하고 있지는 않나요? 헛되고 헛된 일에 분주하게 지내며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가 붙잡고 믿고 의지해야 할 대상은 시간이 가고 환경이 바뀌어 변하지 않는 진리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인천교회 성도 여러분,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 주어야 하고 나의 고민을 귀 기울여 주고 나를 그 누구보다 잘 알아야 하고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항상 나에게 소망과 용기를 불어 넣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이런 존재가 과연 있을까요? 그분은 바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안에 능력 있네. 나 힘이 없어 쓰러질 때도 넘치는 은혜와 사랑 그 능력으로 승리 얻으리. 오, 나는 인생의 성공을 너무 소중히 여겼네. 세상 영광보다 귀한 주님의 그은혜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예수 안에 영광 있네. 주 은혜로 나 구원 얻었네. 나 오직 주의 은혜로서 나의 부족함 이길 수 있네. 난 이제 세상 명예보다 주님 알기 원해. 주의 축복 감사하며 주의 영광 높이리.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